주가가 단기적으로 치솟을 경우 부분익절은 괜찮은 전략이지만 이 전략으로는 평범한 직장인의 월급으로 큰 돈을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눈덩이를 열심히 굴려서 키워야 되는데 조금 커질만 하면 다시 쪼개고 커질만 하면 다시 쪼개는 셈인 거죠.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역사적으로도 분할 매도가 아닌 꾸준한 매수와 시간의 기다림이 정답이었습니다. 그게 쉽지가 않아서 그렇죠. 원칙에 의한 분할 매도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제가 여기 단서를 붙였죠. 원칙에 의한 분할 매도라고요. 그거는 제가 잠시 뒤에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쨌든 레버리지 장기 투자, 이게 멘탈이 힘들어서 그렇지 월급과 시간은 한정적인데 목표 금액이 20억, 30억이라면 4848하지 않는 레버리지 장기 투자가 가장 빠르고 확률 높은 방법입니다. 제가 부분익절을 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멘탈적인 부분입니다. 아니, 부분익절을 해야 멘탈을 챙기는 거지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학창시절 때 누구나 시험 문제를 푼 경험이 있잖아요. 정답이 두 개 중에 헷갈리는 문제는 처음에 골랐던 답을 고쳐서 틀리면 저는 그게 그렇게 억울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부분익절 4848을 안 해본 것은 아닙니다. 근데 분할 매도할 때 이렇게 답안 고쳐서 틀리는 느낌을 너무 많이 경험을 했었습니다. 한 번, 두 번 맞추면 처음에는 내가 뭐라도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 선택이 틀렸을 때는 정말 스트레스 받고 화까지 나더라고요. 인간은 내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게 그렇게나 어렵습니다. 전문가도 틀리는 게 이 바닥인데 내가 틀리는 건 이상하게 화가 납니다. 어이가 없죠. 시장은 항상 내가 상상한 것보다 그 이상으로 더 오르고 내가 상상한 것 그 이상으로 떨어지더라고요. 더 오를 것 같은데 떨어지기도 하고요. 떨어질 것 같은데 오르기도 합니다. 이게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님을 진작에 깨닫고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일시적 고점이라고 느껴서 팔았는데 더 오르면 얼마나 아까울까요? 차라리 뚝심 있게 틀리자는 마인드로 목표 금액까지 매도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번 조정장으로 1억 2천만 원을 날린 것도 차라리 받아들이는 쪽으로 마음을 고쳐먹는 게 속이 편하더라고요.
제 말이 아직 힘이 없는 이유는 제가 이 방식으로 아직 부자가 되지 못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보여주질 못했는데 제 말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언젠가 부분익절 없는 꾸준한 매수만이 최고의 수익률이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면 언젠가 제 방식도 사람들이 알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다들 알고 있습니다. 좋은 회사 주식 사서 사고 팔고 안 하고 오래 가져가는 게 정답이라는 걸요. 그런데 전염병이니 고금리니 경기 침체니 이런 노이즈만 발생하면 사람들은 겁부터 덜컥 먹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너무 많이 알면 더 심리적으로 고통이 심할 수 있습니다. 온갖 정보를 탐색하면서 주식에 너무 과몰입되어 있으면 일상생활하기도 지장이 많이 갑니다. 떨어질 때는 적당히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 마이너스가 심할 때는 속으로 나는 밥도 먹을 자격이 없어 하면서 라면만 먹고 그렇게 궁상 떨던 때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1억 2천만 원이 날아가도 잘만 먹고 잘만 운동하고 잘만 자고 있습니다. 오를 땐 즐기고 떨어질 땐 적당히 멀리 해보는 게 어떨까요? 냅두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올라갑니다. 지금의 조정장이 당장은 힘들 수가 있어도 미국 나스닥은 결국 올라갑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의 제 대응은 평소보다 조금 더 사는 것 그뿐입니다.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 길이가 많이 길어져서 나머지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큐보이였습니다.